임마누엘 우리는 서밋 타임.
예배는 축제입니다. 오늘 축제 자리에 오신 거예요. 축제 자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왜 축제인가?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왔다는 건요, 우리의 인간의 근본 문제, 죄, 저주, 사망에서 끝났다는 겁니다. 오늘 그래서 축제라는 거예요. 완전히 끝냈다는 거예요. 이제 여러분과 죄는요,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왜요? 오늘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 구원받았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택하심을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 안에 성령님, 하나님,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이 완전하게 치유된 상태, 완전한 저주, 재앙에서 빠져나온 상태라는 겁니다. 내가 진짜 구원받았구나. 내가 진짜 완전하게 끝냈구나. 그것이 오늘 예배 시간에서 체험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첫 번째입니다. 영적 축복의 예배가 돼야 돼요. 오늘 이 예배는요, 다른 얘기, 오늘 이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고 진리 되시고 생명 되신 분이 뭡니까? 누굽니까? 그리스도예요. 오늘 진정한 행복은 무엇입니까? 진짜 오늘 이 예배 속에서 그리스도가 내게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모든 만물과 함께 하시는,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뭐예요? 왕으로, 제사장으로, 선지자 중에 선지자, 참 선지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오늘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오늘 우리가 누려야 될 걸 구원의 축복을 누리시는 우리 예배가 되시길 축원합니다. 이 영적 축복이라는 겁니다. 그리고요, 신분 누리는 거예요. 지금 이 시간 내 안에 누가 계십니까? 성령님이, 하나님이 성부, 성자, 성령님, 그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이 성령님이 지금 내 안에 성전 삼아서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거예요. 이걸 누리시는 것이 예배의 영적인 세계라는 겁니다. 우리 신분이 누구 자녀? 하나님 자녀. 완전하게 구원하신 그 하나님 자녀라는 사실 누리시고, 성령 충만 받으라가 무엇입니까? 오늘 내게 주시는 성령님이 오늘 나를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내가 오늘 성령님과 함께 하심이 믿어지는 거예요. 구원에 대한 감사, 진정한 신분에 대한 감사, 성령 충만, 이것이 보이지는 않지만요, 그게 진정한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영적인 서밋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삶이 축복되는 예배예요. 삶의 축복이 뭐냐? 내가 삶의 이유가 발견돼야 돼요. 내가 왜 사는가? 우리 창조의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께, 하나님을 영화롭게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 그분으로, 그분을 증거하면서 그분의 주시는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삶의 이유라는 것입니다. 내 삶이 재해석이 돼야 되는 거예요. 과거에 있었 내 삶이요, 진짜 이제는요, 복음 안에서요, 아, 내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만들지 않고 찬양 드리지 않기 때문에 내가 이런 산, 고난과 염려 속에 있었구나. 광야길 갈 수밖에 없구나. 이제는 다시는, 다시는 이런 과거 저주 재앙 속에 안 들어가겠다. 내가 진짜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께 드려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다. 이것이 오늘 내 삶이 재창조되고 재해석되는 삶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요, 축복된 인생이에요. 성전, 성막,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하나님께서 뭐를 주신다고요? 지혜와 총명을 주시는 거예요. 오늘 진짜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예배드리기 위해서 성막을 짓는데요, 그 필요한 지혜와 총명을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축복하신 다음에요. 축복하신 다음에 하나님은요, 이제는 하나님이 쓰시겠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께서요, 인간을 통해서요, 예배 받으시고요, 예배를 드리시는 성막과 성전과 그 예물, 그 모든 기구를요, 그 축복된 그 예, 드리는 모든 재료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성막과 성전을 다 드리는 거예요. 만드는 거라니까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경제를요, 재창조되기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꾸 우리는 뭐예요? 내, 내 거예요, 내 거. 내 거야, 그러잖아요. 우리가 뭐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렇게 뭐 한다 그러면요, 우리는 내 거야! 탁 숨겨가지고 그런 삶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 여러분에게요, 축복하신다는 거예요. 축복하시고 허락하시는 겁니다. 먼저 이 축복을 어떻게 받습니까? 예배 속에 받으시라는 거예요. 예배 속에요, 다 있다는 거예요. 오늘 결국 오늘 우리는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나로, 그리고요 가정으로 교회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성전 예배 하나님으로 완전하고 충분하고 모든 것 되는 거예요. 우리 가정에 진짜 예배가 드려져야 되는 거예요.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 치유의 말씀으로 축복되고 지혜의 능력이 임하고 치유하는 그 예배를 드려, 진짜 드려보시라니까요. 하나님이 이 전지전능한 이 하나님의 축복이, 능력이, 이 절대 목표가 내게 회복되면요, 오늘 나의 가치관, 내 기준, 내 모든 것이 완전하게 바뀌어진다는 겁니다. 오늘 완벽하게 회복되는 우리 가족들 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가 무엇입니까? 나를 드리는 예배. 내 삶 속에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있음을 우리가 인정하는 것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거예요. 오늘 이 내게 오늘 예배와 진정한 예배가 드려진다. 내가 삶의 이유가 바뀌어지고요, 내가 오늘 삶의 목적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진짜 삶의 이유가 뭡니까? 재창조되는 삶이에요. 진짜 하나님의 손으로 예배 속에서, 말씀 속에서 능력과 축복과 그 치유의 증인이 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짜 오늘 성막의 축복을요, 회막과 장막으로, 그리고요 이십사 시 예배 속에서 삶이 예배자의 삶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가정에서 모든 현장 현장 가는, 가는 곳곳마다요, 진짜 예배자의 모습으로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께 의탁하는 삶, 그것이 예배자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는 감사의 조건이 달라지는 거예요. 구원받은 것에 감사. 그리고요, 행복의 기준이 바뀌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떠한 문제와 상황 속에서도요, 나는 행복자라는 사실이에요. 오늘 이것이 체험되시고요. 그리고 나의 생각이 바뀌어야 돼요. 내 영혼이, 영혼에 하나님 말씀이 영과 혼과 이 관절과 골수를 쪼개서요, 말씀으로 다 치유되는, 생각이 치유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완전하고 충분하고 모든 것 되어지니까요, 진짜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끝난 거예요. 그리스도로 끝난 거예요. 진짜 치유받는 시간이 되라. 그것이 오늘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예배의 축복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요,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오늘이 미래예요. 오늘 진짜 믿음으로 하나님이 하실 것을 믿고 나가면요, 여러분의 미래는요, 진짜 진짜 그 오늘의 시간표와 동일하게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의 언약 속에 들어갈 줄 믿는 은혜가 임하길 축원합니다. 광야 현장에서 축복의 현장으로. 우리가 상황만 다를 뿐이 똑같이 어려움은 다 똑같이 갖고 있어요. 오늘 내가 예배 속에 있다, 말씀 속에 있다, 기도 속에 있다, 진짜 축복 속에 있다, 그 사실을 믿으시고 오늘 이 오늘 광야길, 이 현장을요, 축복의 현장으로 재창조하는 우리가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리고요, 진짜 오 분이라도요, 이거는 오 분이라도 진짜 오늘 말씀 속에 있어 보세요. 그냥 진짜 일 분이라도 하나님 바라본다. 내 인생이 하나님의 수준으로, 하나님의 기준으로, 하나님의 표준으로 모든 것이 바뀌어질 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요, 먼저 우리가 우리의 미래 미리 보고 가야 돼요. 그리스도로 충분하니까요. 그리스도만 붙잡고 있으면요, 오늘요, 그 손만 붙들고 있으면요, 절대 놓지 않으면요, 우리의 인생은요, 절대 실패의 자리에 갈 수가 없는 신분이라는 사실. 그래서 예배드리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번 한 주 동안요, 저번 주와 같이 예배 속에 있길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진짜 나를 드리는 예배로, 모든 것을 드리는 예배로 진짜 재창조되는 우리 모든 갈보리 가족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여호와께 드려지는 예배자의 삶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영적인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삶의 축복까지도 허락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그 삶이 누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우리 갈보리 모든 가족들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억해 너의 신분 권세, 기억해 성취될 언약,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야. 더 큰 축복이 있어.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모든 문제 끝내셨어. 이 언약에 집중하면 잘못된 생각들은 버릴 수 있어. 기억해 너의 신분 권세, 기억해 성취될 언약, 부활하신 예수님 지금도 나와 함께 하셔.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모든 문제 끝내셨어. 이 언약에 집중하면 잘못된 생각들은 버릴 수 있어. 기억해 너의 신분 권세, 기억해 성취될 언약, 부활하신 예수님 지금도 나와 함께 하셔. 나와 함께 하셔. 나와 함께 하셔.
임마누엘 우리는 서밋 타임.